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입니다. 롤을 알만큼 아는 분들도 이동기와 CC기의 판정은 헷갈릴 때가 있을 겁니다. 얼마 전 대회에서도 온갖 이동기와 CC기가 중첩되며 혼란스러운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는데요. 단 한 문장만 이해하시면 CC기와 이동기가 충돌할 때의 판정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문장은 바로 마지막 이동 명령이 이긴다. 이동 명령이란 제가 붙인 단어인데 느낌은 오실 거예요. 단순한 우클릭으로 이동이 아닌 모든 직접 간접적인 챔피언의 이동을 말합니다. 직접 쓰는 이동기, 맞아서 날아가는 넉백, 그랩, 위로 뜨는 airborne, 기타 등등. 여기서 침묵, 기절, 속박, 도발 등등은 캐릭터를 이동시키지 않으니까 이동 명령이 아닙니다. 그럼 마지막 이동 명령이란? 다들 아시는 알리스타의 쿵쾅 연계를 뜯어보죠. 분명 먼저 W로 상대를 밀었습니다. 그래서 상대는 날아가야 하는데 날아가는 걸 Q로 띄웠죠. 그래서 밀쳐지지 않고 띄워지는 겁니다. W 밀치기 다음에 들어간 마지막 이동 명령인 Q airborne이 밀치기를 이긴 거죠. 트리스타나로 점프를 뛰었습니다. 그런데 드래곤이 날개를 펴면서 점프가 끊겨버립니다. 마지막 이동 명령인 넉백이 점프를 이긴 거죠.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추가해야 되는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지연 명령이죠. 이건 무슨 소리냐? 많은 이동기는 누르면 즉시 사용됩니다. 가장 많이 쓰는 점멸, 쉔의 도발, 리신의 방호, 그브의 빨리 복귀, 베인의 구르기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 일부 이동기는 누르고 약간 뒤에 사용됩니다. 이즈리얼의 비전 이동, 카사딘의 궁극기, 트리스타나의 점프 이런 것들이요. 얘네들은 스킬을 누르고 시전 시간을 거친 뒤 이동 명령이 되기 때문에 스킬을 누르고 이동 명령이 실행되기 전까지 그 사이에 다른 이동 명령, 즉 CC기를 무시하는 겁니다. 그동안 어떤 CC기를 맞든지 마지막 이동 명령인 이동기가 발동이 되는 거죠. 이 원리로 트리스타나, 이즈리얼 등등이 이동기로 CC기를 무시할 수 있는 겁니다. 점프를 사용하고 용이 날개를 펼치자 끊기던 점프가 용이 날개를 펼치기 직전 점프를 누르면 밀쳐진 후에 점프를 뛰게 됩니다. 넉백을 이긴 거죠. 또 다른 형식의 지연 명령도 있습니다. 투사체형 지연 명령. 이건 뭐냐면 카밀의 입체이동, 아무무의 붕대, 노틸러스의 닻처럼 무언가를 던져서 그게 맞는 순간 이동하는 이동 명령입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일단 던지면 던진 게 닿기 전까지 그 사이에 어떤 이동 명령이 있었든 던진 게 닿으면 마지막 이동 명령을 수행하게 되니 CC기를 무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판정을 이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마지막 이동 명령이 이긴다. 즉 이동기가 발동되는 걸 본 후에 마지막에 CC기가 들어가면 됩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연 명령은 CC기에도 있어요.
블리츠, 헤카림 같은 평타 강화 CC는 평타 모션 시작부터 적중 시까지의 지연 시간이 있습니다. 쓰레쉬 그랩 같은 경우 트리스타나가 점프로 첫 번째 끄는 이동 명령을 씹어도 바로 다음 땡기기에 점프가 끊겨버리죠. 노틸러스, 사일러스도 그랩 후 추가로 넉백 판정이 있어서 비슷하게 이동기가 끊깁니다. 잘 보면 당긴 다음에 추가로 흔들리는 것을 볼 수 있죠. 제자리 넉백이라 비전 이동 같은 순간이동 스킬로 씹으면 티가 나진 않지만요. 제이스의 E 망치 밀치기와 신지드의 E 넘기기의 경우는 자체의 시전 시간도 있고 독특하게도 스킬을 사용한 시점에 목표 지점이 정해져서 상대를 그곳으로 이동시키는 CC기라 그 사이에 상대가 어떻게 이동을 하더라도 다시 땡겨오는 독특한 판정이 있습니다. 보시면 비전 이동을 먼저 누르고 이동 전에 신지드가 넘기기를 누르면 비전 이동이 먼저 이동하고 그 다음에 넘기기가 사용되면서 멀리 도망간 이즈리얼을 다시 당겨올 수가 있습니다. 제이스의 밀치기로도 똑같은 메커니즘이 적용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크산테와 세트의 궁극기도 같은 판정으로 최근 LCK 결승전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앞으로 어떤 상황이든 CC기와 이동기의 판정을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챔피언이 가진 지연 이동기와 지연 CC기 전부를 쭉 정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연 이동기, 갈리오 E, 노틸러스 Q, 레오나 E, 뽀삐 E, 사일러스 E E 사슬, 아무무 Q, 우르곳 E, 이즈리얼 E, 자르반 기창, 조이 R, 카밀 E, 카사딘 R, 트리스타나 W. 얘네들은 지연 이동기이기 때문에 타이밍 맞게 쓰면 CC기를 씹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연 지속 CC기, 노틸러스의 Q와 R, 레나타의 QQ, 리신의 R, 바이의 R, 블리츠 E, 사일러스의 EE, 세트의 R, 스카너 R, 신지드 E, 쓰레쉬 Q, 제이스의 E, 크산테 R, 헤카림 E. 전부 타이밍 맞게 쓰시면 상대의 이동기를 씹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솔방울탄은 활용하기에 따라 지연 CC기도 지연 이동기도 될 수 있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